예, 안녕하세요. LCT 마루부동산 소장 송윤우입니다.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무실 근처에 중동에 위치한 롯데캐슬비치 물건입니다. 조금 연식은 오래됐지만 일단 집이 널찍하고 요즘에는 보기 힘든 방이 4개인 집이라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전세로 나와 있고요. 전세로 나와 있고, 하여튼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영상 보시고 집이 마음에 드시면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현관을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정면으로는 이제 거실이 보이고, 이렇게 왼쪽으로는 방이 있어요. 근데 이 방이 아무래도 이게 집이 20년 정도 됐다 보니까 이렇게 사실 여러 가지 인테리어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집주인분하고 아마 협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일단 방 자체가 넓습니다. 방 자체가 예를 들어서 20평대 아파트 안방 정도 되는 넓이에요. 이렇게 붙박이장도 있고 창이 이렇게 나 있어서 창문으로는 이렇게 해운대 바닷가 쭉은 아니고 저기 보시면 5, 6도까지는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5, 6도 사이 view긴 한데 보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 LCT가 없었을 때는 아마 진짜 view가 좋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공용 화장실이랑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공용 화장실이고 욕조는 따로 없고 샤워부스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있고요. 여기도 지금 등부터 해서 다 일단 어느 정도 손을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요 방 같은 경우에는 등이 밝네요. 요 방도 아까 보셨던 방이랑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고 대신 그게 없어요. 붙박이장이 없어가지고 수납 공간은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되겠다. 그리고 이쪽 창문으로는 이렇게 달맞이 쪽 보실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달맞이 하고 신시가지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나와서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진짜 넓은 편이고, 이쪽에 아무래도 텔레비전 두시면 될 것 같고, 창도 이렇게 시원하게 나 있어가지고 해운대 바닷가 쭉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방에서처럼 이렇게 5, 6도는 보실 수 있어요. 아이고, 배타네. 그리고 창을 등지고 보시면 이런 느낌. 이게 다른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메라에서 이 정도 보이시면 상당히 넓은 겁니다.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아마 요 아파트, 일단 요거 오피스텔인데 요거 짓기 전에는 이런 디자인의 아파트는 아마 없었을 거예요. 아마 이게 거의 처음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짓게 되지 않았을까. 부산에서는 적어도. 보시면 이제 빌트인 냉장고도 있고요. 이건 김치 냉장고네. 김치 냉장고, 이쪽에는 그냥 냉장고 하고 가스레인지 있고 싱크대, 여기 인덕션. 그때 아마 인덕션이 처음 그거 됐었던 것 같은데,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뭐 보조 주방 겸 해가지고 세탁기 놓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쪽에서도 이렇게 쭉 보실 수 있어요. 여기는 좀 창이 크게 나 있습니다. 창이 크게 나 있었고 이 창이 뭐 무릎 높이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이고, 안방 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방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약간 전실 느낌인데 여기 방이 두 개 있거든요. 여기가 안방이 되고 저쪽에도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문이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은 아무래도 이게 안방 안에 방이 아니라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총 방 4개를 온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은 아파트 거실만한 안방이에요. 진짜 넓다. 여기 그리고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네요. 되어 있고 안방 베란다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도 팬트리 룸이 있어요. 팬트리 룸. 20년 됐는데 이때 저런 건 약간 디자인 진짜 약간 고급진 그런 느낌이었을 겁니다. 여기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이고 여기가 이제 제일 안쪽 방. 제일 안쪽 방입니다. 여기서도 달맞이 쪽 view를 보실 수 있어요. 등지면은 요런 느낌. 이게 이 집이 제가 알기로 실평수가 50평이거든요. 그리고 뭐 사람들 부동산에서 이야기할 때는 60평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계약 면적은 70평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방들 하나하나가 다 크기가 크고 거실도 크기가 크고, 예, 넓은 어떤 오피스텔이에요. 주거 공간입니다. 한번 요거 지금 저희 사무실에 전세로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